19번 해볼게. 세팅 안 되어 있으면 세팅 먼저. 멈추고 세팅 먼저. 세팅하고 나니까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각각의 액성이 다 다르대, 얘들아. 그치? 그러면 하나는 뭐 산중염인데, 아니, 가면 갈수록 뭐가 계속 늘어, 지금? 산성이 계속 는다, 그치? 그러면은 가면 갈수록 산에 해당하는 거 아닐까? 그래서 액성은 좀 쉽게 찾을 수 있을 것 같아. 염기성, 얘는 중성이 될 수밖에 없고, 그 다음에 얘는 산성일 수밖에 없고, 그 다음에 가에서 존재하는 음이온의 양이 0.02몰이래. 근데 염기성이니까, 어머나, 세팅인데 이거 안 해줬네. <clears throat> 염기성이니까 요렇게 있겠고, 중성이니까 요게 다고, 산이니까 요렇게 있겠다, 그치? 근데 나에서 존재하는 양이온의 0.03이래. 그러면은 중성이니까 양이온은 얘밖에 없으니까 얘가 0.03, 그 다음에 얘가 0.03 이렇게 들어가는 거. 근데 봐봐 얘들아, 지금 음이온의 양이 0.01이래. 이게 좀 잘 돼야 되는데 지금 얘들아 잘 봐. 이게 돼야 돼. 예를 들어서 아니 그니까 HCl이 두 개 있고 NaOA, 아니, 아니, 저기 그거 NaOH가 7개 있고 H2A라고 하는 걸 해볼게. H2A가 예를 들어서 두 개가 있어. 그러면 세팅 한번 해볼게. 그러면 얘는 7개 있고 얘 두 개 있으니까 지금 누가 더 많아야 돼, 지금? 얘가 더 많아야 된다, 그치? 그러면 누가 얘가 OH-가 3개 이렇게 있단 말이야. 봐봐. 얘 총 7개지. 염기 몇 개야? 총 5개지. 아, 음이온이. 몇 개 차이나? 두 개 차이나? 누구만치 차이나? 이가만큼 차이나. 이게 돼야 돼. 이게 너무 중요해. 이게 이해 안 되면 멈추고 이거 해봐. 어떻게 연습해야 되냐면 여기다가 아무거나 숫자 집어넣어서 한번 해봐. 그러면은 계속 이 이가 개수만큼 계속 차이가 난단 말이야. 근데 음이온 전체가 몇 개래, 얘들아? 0.02개래. 그럼 얼마만큼 차이나? 0.01개만큼 차이 나지. 그 차이만큼이 누구 거야? 이가짜리 거라는 거를 깨달아야 돼.
그러면 얘가 0.01. 그러면 얘는 0.01. 현재 왜 0.01이에요? 이가짜리가 요만큼 있으면은 0.02니까 합이 0.03이 나와줘야 되니까 0.01. 그러면 끝났다, 그치? 여기가 0.03, 0.01, 그 다음에 0.02 이렇게 들어가겠고. 근데 뭐 A와 B를 구하라고 했는데 <clears throat> 지금 모든 음이온의 몰농도 합 요거 써먹어야 된다, 그치? 모든 음이온의 몰농도 합이 7분의 2인데 여기다가 파란색 할까? 7분의 2에다가 지금 40 플러스 A를 곱했는데 음이온의 몰농도 합이니까 이게 몇 나와야 되냐? 0.02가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하면은 이제 뭐 A 알아서 나오겠지. 그 다음에 B가 어디 있어? 요것도 뭐 알아서 A 나오면은 그냥 그대로 구하면 되는 거니까. 너 A, 그, B는 그러면은 0.03에다가 A 구한 그 부피 넣어주면 그게 B 값이겠다, 그치?